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라소입니다. 자, 오늘은 먹방을 한번 해볼 텐데, 네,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. 자, 이 목캔디입니다. 자, 이 목캔디 다들 아시죠? 목캔디를 먹고, 다 먹고, 물 마시면 목이 쎄 엄청 시원해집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다 물을 엄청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목캔디를 한 개 먹고 물을 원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제 목이 터질지도 몰라요. 자, 일단 한 개를 꺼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목캔디를 많이 먹어봤어요. 자, 아우, 맛있어. 사탕 다 먹으면 150칼로리. 롯데 목캔디. 목 스트레스 풀 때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 스트레스를, 목을 풀, 이게 감기에 좋나? 모르겠네. 주의! 바로 삼키지 않게 해주세요. 불량식품 신고는 국번없이 1399. 맛있어. 일단 다 먹을 때까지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코, 아. 이게 좀 남아있어요. 다 삼켰습니다. 자, 이제 운명의 시간. 3, 2, 1! 원샷 실패. 진짜 목 아파요. <coughs> 원샷은 실패했습니다. 원샷 실패!